아, 민찌! 민찌, 민찌찌. 어. <laughs> 좀 이상한데요? <laughs> 네. 그리고 포즈 해주고. 오늘 내가 춘향이 같다. 손! 오, 자, 내리고 햄찌! 손! 오, 이게 파가 많이 나는구나. 자, 슈람지! 손! 와, 안 되겠어. 음, 그 소리로 해야겠어. 자, 춘향이 소리 질러! 자, 햄찌 소리 질러! 자, 슈람지 소리 질러! 아, 밤양갱 먹어야겠네. 목소리가 약해. 밤양갱 좀 먹고 와요. <laughs> 자, 그러면 춘향이가 제일 컸던 것 같아. 춘향이 포즈?
뭐 해주려고?
됐고. 어, 어디 보자. 복근 뭐야? 미안해, 복근 없어요. 내가 어, 복근은 그 앨범 때 보여줄게. 다 까고 나올게 그냥. 음. <clears throat> 뭐, 뭐야, 뭐, 나한테 민서. 어? 민석아, 에리들에게 듣고 싶은 말 있어? 아유, 구체적으로 썼네. 일 층 어디 구역에 어디 열 몇 호. 본인은 알 거예요. 에리들에게 듣고 싶은 말? 음,
아, 귀여워.
음, 아, 항상 해주니까. 음, 근데 옛날에는 아, 귀여워하는 게 조금, 아, 나 남잔데. 그래서 제가 좀 보이는 거에 비해 좀, 좀 상남자예요. <clears throat> 아시는 분은 아셔요. 네. 하지만 내가 애들 앞에서는 약간 좀 이렇게 풀어지잖아요. 그렇죠? 근데 에이? 아, 아, 에, 에, 예. 음. 어, 그런데 음, 옛날에는 이게 하, 싫다는데 이제는 좀 달라요. 귀여워하는 게 난 너무 좋아.
아!
어.
귀여워! 귀여워!
귀여워. 귀여워.
<laughs> 네, 왜냐하면 어, 귀여우면 막 다 끝났다고 하잖아요.
아, 맞아.
그렇죠? 귀여우면 다 끝난다고. 너네 다 끝났어. <laughs> 끝났어. 음, 난 귀여우니까. 어, 일상 브이로그 부탁해요. 부탁해요. 근데 일상 브이로그? 음, 지금 제가 이제 유튜브 얼마 전에 유튜브 촬영을 했거든요. 이제 아마 다음 주에 아마 나올 것 같아요. 네, 생일 그 팬, 이거 이 Frozen Time까지 좀 기다렸거든요, 사실. 나름 또 이제 아이엠비백 식구들이 생각이 좀 있더라고요. 아, 그리고 제가 그때 인스타에도 처음으로 라이브 방송도 해봤잖아요. 저 혼자. 좋더라고요. 그리고 또 얼마 전에 그러니까 촬영을 한 번만 한 게 아니라 한 지금 두세 번 했어요. 내가 이 바쁜 와중에도 진짜 너네 위해 했다.
어. 아!
네, 그, 근데 충격적인 게 하나 있어. 그건 유튜브에서. 아! 진짜 발칵 뒤집어질 거야. 아, 진짜로. 내가 이게 일 회 때는 뭐 뒤집어질 일은 없고 이제 나의 관찰인데, 나를 관찰하는 건데 아마 그 다음 회차는 진짜 발칵 뒤집어져. 아마 막 어떻게 이럴 수가 있어 이럴 수가 있어.
어?
말도 안 돼.
어?
유튜브에서 확인하세요. 네, 시우민 채널에 구독과 좋아요 많이 많이 눌러주세요. 나도 이제 이런 거 한다. 자신감 있게 한다. 어. 자, 어디 보자. 뭐가 있나?
길티.
아이, 눈에 안 좋아요.
아,
눈에 안 좋아.
길티.
<clears throat> 어, 잠깐만. 뭐 하는 거야? 아, 여기 있다. 시우민, 사랑해야 하는 이유 세 가지가 있다면?
어.
아, 내 입으로 얘기하라고? 사랑해야 하는 세 가지 이유. 일단, 어, 뭐 내, 내 피셜은 아닌데 당신네들 피셜이니까. 얼굴?
이게 내가 생각해보니까 얼굴, 내 얼굴은 참 특이한 것 같아. 왜냐하면 또 살이 조금 올랐을 때는 아주 그냥
귀여워.
얼굴이 제철, 이렇게 볼이 제철이야. 그러면 엄청 귀여워지고
맞아.
또 살을 또 쫙 빼고 또 이제 딱 몸 만들었을 때, 어? 아주 이렇게 딱 날카로운 턱선. 에이, 말해 뭐해 라고 당신네들이 그랬어. 난 내 피셜이 아니야. <laughs> 그 다음에 또 하나. 어, 일단 음, 사랑스러움에 또 내가 왜 뭐가 사랑스럽니? 일단 어, 내 다리? 내 다리를 갖고 싶어하는 사람들이 많더라고요.
어, 맞아.
우리 스태프분들도 내 다리가 되게 좋대요.
어.
예, 살 좀 쪄. 다리 살만 쪄봐봐. 다리 힘 좀 길러봐봐. 예, 다리 힘 길리겠습니다. 그리고 세 가지 중에 한 가지. 당연한 거다. 당연함.
음.
너와 나의 사이에 당연한 게 사랑 아니겠습니까? 아니겠습니까?
맞아요.
그렇습니다. 음... <clears throat> 아, 나 길티 잘 몰라.
어.
그럼 길티 말고 나 그거 알아.
뭐?
그거 알아. 나 드라마 알아.
어?
어떻게 드라마?
어.
하나만 뽑고 이제 끝내야 된대요.
어.
드라마를 몰래 그냥 하나를 뽑을까?
드라마.
드라마? 드라마 챌린지 한번 하고 끝낼까?
네.
알았어요. 알겠어. 아, 나 잠깐만 갑자기 긴장돼.
아.
오케이, 한번 해볼게. 잠시만, 잠시만요. 마치 내 노래도 아닌데 내가 공연 준비하는 느낌이야. 지금 음악 주세요.
손끝으로 세상을 두드려 움직여. Yeah, I'm coming. I bring, I bring all the drama, I bring drama, my, my, my. With my girls in the back, girls in the back. Drama, drama, my, my, my. I bring drama, my, my, my. With my girls in the back. 시작되는 drama, drama, my, my, my.
나 할 줄 알지 이거? 응? 뭐 다른 거? Love Me Right? 와, 나 Love Me Right 까먹었는데? Love Me Right? 오케이, 그럼 Love Me Right 되나요? 잠시만요.
아하. 아하. 아하.
아, 괜찮았어요? 아, 이 옷 때문에 그랬구나. 알았어요. 아, 이제는 힘들어. 아우, 좀 무릎이 막 시리고 그래. 다들 이제 무릎 조심하세요. 특히 이제 내 연배들은 삼십 대부터 조, 조심해야 돼요. 알았죠? 네. 그러면 이제 에이에스 타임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. 아, 이게 많지만.